안 돼. 내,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안 돼. 허락할 수 없어. 보겠습니다. 실력 완성 일 등급 문제인데 그렇게 일 등급스럽진 않아요. 자, 몇 가지만 같이 볼게. 너희들 못 풀 문제만, 알았지? 못 풀거나 아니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전에 많이 봤는데 까먹었던 문제. 삼십사 번 있죠? 구주이배 이 회인가 나왔어요. 풀어보겠니? 시간 주겠습니다. 이 분. 하, 기억이 나죠? 어, 편하게 먹으면서 하세요. 뭐 한 개밖에 안 줬지만. <laughs> 그쵸? 이거 원래 크리스마스 때 좋은 거거든요. 선생님 크리스마스 때 그죠? 무슨 알지? 이거, 이거 쓰고 수업했어요. 딱. 아우, 카리스마 짱. 아. 선생님 그동안 영상이 올라온 게 있으면 우리 어, 현우군한테 조금 링크를 걸어주겠습니다. 풀어보세요. 보고 정리하기. <clears throat> 자, 준비됐습니까? 풀 수 있겠어요? 처음 보는 문제 아니죠? 그쵸? 풀 수 있죠, 그러니까. 따라서 풀 수 있죠? 이것들. 갑니다. 야, <laughs> 얘들아, 잡아. X, Y, Y, Z 중 적어도 하나가 삼이다. X가 삼이거나 Y가 삼이거나 Z가 삼이래요. 어떻게 표현하죠? X가 삼이거나 Y가 삼이거나 Z가 삼이거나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X 빼기 삼 곱하기 Y 빼기 삼 곱하기 Z 빼기 삼이 영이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쵸? 곱이 영이라는 얘기는 셋 중에 하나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다시 말해서 X, Y, Z 셋 중에 하나는 삼이라는 뜻이겠다. 맞죠? 별거 아니야. 이렇게 이런 어. 일상적 언어를 수학적 언어로 바꿔내야 되죠. 우리가. 맞아요. 네네 선생님. 그렇습니다.
얘 전개 되게 쉽다. 알았지? 이거 노가다 전개 아니죠? 어차피 영이니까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까? 삼 빼기 x, 삼 빼기 y, 삼 빼기 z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쵸? 이거 무슨 꼴이야? 전개. x 빼기 a, x 빼기 b, x 빼기 c의 전개 아니겠어? 맞지? 이해돼? 어, 그치. 한번 한결이 한번 전개 한번 해봐. 시작! 전개!
삼의 세제곱
그렇지.
어, 빼기 x 플러스
어, 야, 목소리 멋있다, 야. 이거 왜 까는, 까는 거 아니야, 목소리? 응. <laughs> 자, 그 다음에.
삼의 제곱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음. 두 개씩 곱해 더하겠죠? 잘했어요. 그 다음에.
사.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이거죠. 됐니, 얘들아? 어, 이렇게 잘 했습니다. 적어주세요. 어쨌든, 가를 이렇게 표현한 에 대해 옛날 다 모의고사 문제야. 어, 센 C 단계도 있고, 우리 구주이배 모의고사도 있고, 마플 시너지에도 없어. 없다. 어쨌든 옛날 다 모의고사 문제야. 음. 알았니? 자, 그러면은 가의 조건식이 나온 거란다. 이것과 이것과 우리 나, 나. 나의 조건식 이용해서 X, Y, Z 곱 구하랍니다. 이제 못하면 나쁜 사람. 못 풀면 자, 나의 사, 어, 삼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지 플러스 지엑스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지 플 미안, 여기 삼 빠졌어요. 왜 아무도 안 받지? 그렇죠. 얘가 얘죠? 어, 집어넣으시면 돼요. 대입하시면 돼요. 다 날아가지 않겠어? 빵빵빵. 그쵸? 그럼 이제 삼, 삼, 구, 구. 아, 지워집니다. 뭐 이해가 되고 있죠? 맞니? 그래서 이십칠 빼기 엑스와이제트가 영이니까 어, 자연스럽게 엑스와이제트가 이십칠 나온다. 난해하지 않습니다. 그쵸? 핵심은 뭐다? 가처럼 식을 만들 수 있느냐. 알았지? 일상적 언어를, 알았죠? 일반 언어를 수학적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니까. 한결 이해됐죠? 그죠? 오케이. 잘했습니다.
됐어요. 삼십오 번 일 분 줄, 아, 삼십사 번 정리 잘 하시고요. 삼십오 번 일 분 줄게요. 일 분 동안 한번 풀어보세요. 일 분이 바로 뭐야? 접근하고 답을 내는 시간의 맥시멈이야. 일단 기본적으로. 시험은 평균 사십칠 초에 한 문제 풀어야 돼요. 오케이. 그냥 그대로 나와 있는 그대로 식을 써보는 거죠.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이, 몫을 큐엑스로 두세요. 나머지가 이엑스 더하기. 판서를 좀 해볼게요. 선생님 판서와 너희들 풀이를 한번 비교해봐. 그 다음 한꺼번에 설명할게요. 나머지가 이엑스 더하기 사입니다. 어머나. 지엑스와 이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등장했습니다. 어쨌든 이, 이 녀석들도 x제곱 플러스 나눴을 때 나머지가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데 gx 먼저 정리할게요. 지엑스는 역시 x제곱 플러스로 나누면은 몫은 q prime x를 할게. 나머지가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할게. 당연히 뭐야? 제수가 이 차이기 때문에 이 차. 이 자식이 이 자식이잖니. 나머지 일 차 이하죠. 됐나요? 음. 자, 이제 등장인물도 누구야? 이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도 나머지가 에이엑스 플러스 b라잖아. 그죠? 아니, 요까지는 식을 썼잖아. 그죠? 어, 맞죠? 오케이. 빠바바밤 빰빰. 등장! 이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딱. 자, 얘도 정리할 거야. 얘 정리, 얘도 정리할 텐데, 얘도 x제곱 플러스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나온대요. 맞나요? 맞죠? 어, 한번 나오게 하자. 간다! 두 배! 두 배. 두 배. 그쵸? 빼기. 자, 지엑스죠, 지엑스. 지엑스. 아우, 지엑스. 와우. 와우, 지엑스. 자, 이거야. 이게 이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거든요. 됐죠? 얘도 지금부터 주어진 조건에 의한다면 얘도 지금부터 x제곱 플러스 이로 나눌 거야. 근데 역시 나머지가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니까 나누기를 묶어볼게요. 알았죠? 갑니다. x 이 차 플러스 나누니까 자, 몫이 뭐니? 이큐엑스. 괜찮죠? 맞죠? 그리고 마이너스 q prime x 괜찮아요?
이렇게 닫아주니까 묶이지 않은 것들 누구야? 어. 일 차 애들은 묶이지 않죠? 당연히 제수가 이 차이기 때문에 일 차는 나머지가 될 수밖에 없다. 그죠? 오케이. 노란색 한번 쳐볼게요. 노란색. 사 엑스 빼기 에이엑스예요. 사 빼기 에이엑스고요. 팔 빼기 비가 되겠죠. 맞니들? 요 새끼가, 요 새끼가 뭐가 돼? 요 새끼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돼야 돼요. 왜? 조건에서 얘기하고 있잖아. 조건에서. 됐죠? 어, 그렇습니다. 한번 정리하면서 이해를 해주세요. 별거 아니죠. 아직 그 고난도 아니에요. 아직 고난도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냥 학교 서술형 한 이 번 문제 정도? 그 정도입니다. 얘가 바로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돼야 돼. 그렇게 문제에서 조건을 지어놨어. 맞죠? 효선이 어때요? 따라왔어요? 이렇게. 저거 안 보여가지고. <laughs> 예준이의 널찍한 등판에 역시. 아니 아니야. <laughs> 굳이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야. <laughs> 너무 착한 거 아니야? <laughs> 맞죠? 항상 배려해야 됩니다. 서로 서로. 가정교육을 잘 받았구나. 다 썼어요? 됐죠? A가, 야, 사 빼기 A가 A니까 놓친 거 없, 없죠. 놓치면 얘기하세요. 항상. 어, 따로 질문하세요. 사 빼기 A가 A니까 A가 이가 되겠네요. 팔 빼기 B가 B이기 때문에 B는 사가 되겠다. 그지? 오케이. A가 이, B가 사. 그렇습니다. 됐습니다. A 플러스 B가 육이 되겠습니다. 네. 아까 통화하니까 현우는 사십 번까지 풀었대. 어떻게 된 거지? 어, 특정 인물을 거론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러면 다 했으면서, 그죠? 자, 삼십육 번 쉬우니까 이거 해보세요. 원래 사람이 한 번 안 풀리면은 계속 안 풀리는데, 어, 삼십육은 가장 쉬운 거죠. 역시 자, 항등식으로 만드세요. 에프엑스를. 혹시 좀 방학 동안에 잘 공부가 덜 돼서 자신감 떨어지지 마시고 지금부터 다시 하는 거야. 지금부터. 자, 완전 초짜는 아니니까 어, 기초가 부족하다고 너무 자신감 없이 움츠러들지 마세요.
에프엑스를 이엑스 빼기로 나누면은 몫을 큐엑스라고 한대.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한다. 근데 엑스에프엑스를 거론하고 있네요. 앞에 거 지울게요. 엑스에프엑스. 등장인물 엑스에프엑스니까 전체에다가 x를 곱하라는 얘기했지? 어. 일단 다 x 곱해서 얘기할게요. 됐지, 얘들아? 응. 자, 이 녀석을 지금부터, 얘를 지금부터 어떻게? 얘를 지금부터 x 빼기 이분의 일로 나누면 돼요. 알았죠? 그, 그때 몫과 나머지 구하라. Hello? 계수가 일 차죠? 근데 일 차와 일 차 두 개니까 나눗셈 두 번 할 거예요. 알았죠? 오케이. 앞에 거부터 x 빼기 이분을 나누세요. 그러면은 한결아, 몫이 얼마가 나오겠니? 요, 요 앞에 거만 시작.
이 X Q
조금 크게.
이 X Q
잘했습니다. 오, 잘하는데? 잘 배웠어요. 그쵸? 마이너스. 얘도 뭐야? x 빼기 이분을 나눠줄게요. 효선아, 일단 몫은 얼마겠니? 몫. 아, 여기다 얼마 곱해야 되지? 어, 잘했습니다. 이, 그죠? 뒤에 얼마 빼야 돼요? 빼는 것은. 마이너스 일, 그죠? 실제 이가 일 더했잖아, 그죠? 수영 화이팅! 아, 그래서 드디어 나왔습니다. x 빼기 이분의 일로 묶으니까 몫이 나온 거죠, 그죠? 이제 할 수 있어요. 어, 차분하게 잘 적어주시면서. 음. 오케이. 아직까지, 그러니까 서툴 수가 있어, 너희들이. 어, 서툴지 않게, 이제는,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 삼월 뒤니까. 어, 오케이. 뭐, 다행히 우리가 커리큘럼을 이제 세 번을 돌 거란 말이야. 그때마다 약간씩 이제 점증적으로 올라가겠죠. 다루는 문제 자체가. 그러니까. 적어도 기본적인 것은 좀 잘 할 수 있게 할게요. 자, 몫 이엑스 큐엑스 마이너스 이 몫. 나머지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답은 몇, 몇 번이에요? 어, 사 번 되겠죠? 됐어. 일 등급 완성 문제가 그렇게 일 등급 완성스럽지 않고요. 삼십팔 번 문제는 우리 구주입에 삼 회인가 나온 거예요. 다 옛날 모의고사 문제야. 그러니까 삼십팔 번 낯설지 않지 않니?
보기가 싫냐? <laughs> 어, 어쨌든 했던 문제니까 잘 풀어보시고, 너무 얘들아 이거 너, 아주 너희들 막 쩌는 문제라면 내가 풀어줬겠지. 근데 그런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잘 풀어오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써 다항식 끝났습니다. 드디어 남허지 정리입니다. 한번 껐다 갈게요.